보이지 않는 적과는 싸울 수 없다는 말이 있다. 따라서 세계 각국은 가능하면 적의 눈에 띄지 않는 스텔스 무기를 개발하려는 노력과 동시에 잘 보이지 않는 적을 쉽게 찾아낼 수 있는 정찰 장비를 갖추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 중 핵심적인 정찰 자산 가운데 하나가 레이더이다. 하지만 레이더에도 약점은 있다. 지상이나 혹은 해상 레이더는 수평선 너머 아주 멀리 떨어진 표적이나 산을 뚫고 그 너머에 있는 적을 관측하기 어렵다. 다시 말해 저공으로 침투하는 순항 미사일이나 작은 무인기를 식별하기 곤란하다는 것이다. 이런 약점을 극복하는 가장 단순한 해결책은 공중 레이더 감시다. 구체적인 예를 든다면 조기 경보기이다. 조기 경보기를 이용하면 반경 수백 킬로미터에 있는 수많은 표적을 사각지대 없이 실시간으로 관측할 수 있으며 이를 지상, 해상 기반 레이더와 연합해서 감시한다면 대개의 표적은 놓치는 일 없이 감시할 수 있다. 그러나 조기 경보기는 도입은 물론 유지에 막대한 비용이 든다는 문제점도 가지고 있다. 미국 역시 이런 문제를 일찍부터 인식했기 때문에 여러가지 대안들을 개발해왔는데 최근 비행선을 이용한 공중 레이더 감시 방식인 지상요격 미사일 방어망 감시 합동 시스템 JLENS 개발이 완료되는 단계에 이르렀다고 한다. 이 결과로 첫 번째 제이엘이엔에스가 북미 방공사령부에 배치되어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워싱턴 디씨 일대를 감시하기 위해서 떠올랐다. 제이엘이엔에스는 미국의 대표적인 방위산업체인 레이시온사가 미국군의 수주를 받아 지난 이천칠 년부터 개발 중인 레이더 시스템이다. 이를 간단하게 설명하면 칠십사 미터 길이의 헬륨 풍선에 레이더를 매달고 이를 선으로 연결해 약 삼천 미터 정도 고도에 띄운 후 지상을 감시하는 것이다. 레이시온사에 의하면 제이엘이엔에스는 교대에 필요 없이 하루 스물네 시간, 한 달 동안 지상에 내려올 필요 없이 삼백사십 마일에 달하는 지역을 감시할 수 있다고 한다. 신유지 비용은 조기 경보기의 일 슬래시 오에서 일 슬래시 칠 수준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비행선을 정찰 및 감시에 사용한 역사는 일 차 세계대전 이전으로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 그러나 일 차 세계대전과 동시에 비행기 기술이 급격히 발달하면서 비행선은 사양길을 걸을 수밖에 없었다. 비행선은 덩치가 너무 커서 대공화기의 공격에 매우 취약했고 속도도 느렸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풍선이므로 일단 하늘에 떠있기 위해 추가적인 연료가 필요 없다는 점은 매우 큰 장점이기도 하다. JLENS는 이런 비행선의 장점을 이용해서 고정된 위치에서 공중 레이더 감시가 필요한 경우 비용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다. 일단 JLENS는 일 년 내내 공중에 띄워도 연료가 들지 않는 데다 다시 내려올 필요도 없다. 사람은 지상에서 통제하므로 적이 공격이 있어도 안전하다. 필요한 동력은 연결된 일 인치 두께의 케플러 소재 강화 와이어 내부의 전력선으로 공급하며 수집된 정보 역시 와이어 내부에 있는 광섬유를 타고 내려온다. 참고로 JLENS는 두 가지 형태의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는데 정찰 및 감시 임무를 위한 브이에이치에프 밴드 레이더와 화력 통제용을 위한 X밴드 레이더이다. 만약 조기 경보기를 통해서 같은 일을 하려 한다면 계속해서 교대를 해줘야 하므로 조기 경보기 이에서 삼 대가 필요할 일을 JLENS 한 대로 해결할 수 있다. 대형 제트기인 조기 경보기보다 헬륨 풍선인 JLENS가 훨씬 생산 단가가 저렴한 점은 굳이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도입 및 유지비 면에서 JLENS는 강력한 이점이 존재한다. 하지만 JLENS가 조기 경보기를 대체하지는 않을 것이다. JLENS가 할 수 없는 일을 조기 경보기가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공중 레이더 감시가 필요한 분쟁 지역에 신속하게 배치하는 임무는 역시 조기 경보기가 제격이다. 적이 대공화기 공격이나 미사일 공격, 적기의 공격이 예상되는 위험지대에는 상승 고도도 낮고 크기도 큰 JLENS는 적합하지 않다. 따라서 JLENS와 조기 경보기는 상호 보완적으로 서로를 돕는 개념이지 배치되는 개념은 아니다.
JLENS는 지역 고정 감시가 필요할 때, 그리고 후방에 대한 적의 장거리 순항 미사일이나 무인기 공격이 우려될 때 조기 경보기의 임무 부담을 덜고 운용 비용을 아끼는 방법인 셈이다. 미국은 JLENS의 개발 및 테스트에 총 십사억 달러 정도를 예상하고 있으며 총 사업비로 칠십오억 육천만 달러를 예상하고 있다. 투입된 비용만 십억 달러를 넘는다. 는 미국의 적대적인 국가들도 적어도 침투가 가능한 순항 미사일이나 무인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예산 삭감의 바람 속에서도 JLENS 사업은 추진되고 있다.